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꿀벅지. 번지점프는 하고 내려올 때 많이 민망하다고 하는데요. 줄에 매달려서 천천히 내려올 때 와이존이나 엉덩이가 꽉 껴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아찔한 경험을 한 뒤에 긴장이 풀려 온몸이 부르르 떨리기도 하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많이 민망하다고 하네요. 그래도 번지점프를 하는 용기는 대단합니다. 스파이더맨이 즐겨 찾는 자세. 힘을 빼. 스키 초보들은 너무 긴장을 해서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옆에서 힘을 빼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힘을 빼 힘! 지영아 힘을 빼 힘!
저 정도면 근육의 스위치를 빼버린 게 아닌가요?
지영아 힘을 빼 힘!
내가 심장까지 멈추라고는 안 했잖아. 아내 개빡돌게 만들기. 아내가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창문을 열고 청소기를 돌리느라 정신이 없어 보입니다. 창문 사이로 갑자기 눈폭탄이 들어오는데 눈을 치우던 남편이 아내를 위해 눈 구경을 시켜줬습니다. 이런 장난이라면 이제부터 식사는 뽀삐 옆자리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장난이 아니라 선전포고 또는 이혼 신청서 같은 거 아니? 결혼 전후 바뀌는 매너. 운전하는데 조수석에서 자면 보통 개매너라고 하죠. 결혼하고 나서는 조수석에서 아내가 자고 있는 게 오히려 편하고 좋다고 합니다. 많은 설명은 없지만 유부남 형님들은 공감하시죠? 옆에서 자면 그렇게 이뻐 보일 수가 없음. 상대를 압도하는 게임 실력차. 테이블 축구는 볼 컨트롤이 어려운 게임인데요. 하지만 어느 분야든 고인물은 존재합니다.
골키퍼와 수비수의 티키타카를 보여주고 이제는 공격수가 메시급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골 들어가는 거 보셨나요? 저 게임이 후방 빌드업이 가능한 게임이었네요. 이 정도 플레이면 월드컵 우승은 따놓은 당상입니다. 게임 족같이 하네. 레슬링 초필살기. 프로레슬링 선수들은 저마다 초필살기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선수의 초필살기는 화려하기까지 합니다. 이 기술에 한번 당하면 어지러워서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은데요. 단점은 본인이 더 어지럽다는 겁니다. 그래도 멋 하나는 맛있게 못 있네요. 받아주는 내가 너무 잘한다.
아니, 민겠어요.
반갑지 않은 손님 대처법. 가끔은 집에 달갑지 않은 손님이 찾아와서 곤란했던 적이 있으시죠? 그때를 대비해서 하모니카를 구입해보세요. 저렴한 가격에 음성 변조를 보여주면 손님도 당황해서 되돌아갈 겁니다. 하모니카 하나 장만해야겠다. 바람을 이겨내는 강아지. 작은 강아지가 강풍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강아지의 작은 한 걸음이 똥을 위한 거대한 도약이었네요. 태풍이 불어와도 막을 수 없는 건 바로 급똥입니다. 얘는 산책 나갈 자격이 있다. 자취하는 여자 중에 솔로가 없는 이유.
여자친구 없는 애들아, 그거 아냐? 혼자 자취하는 여자 중에 솔로는 본 적이 없다. 내 주변의 여사친이나 아는 사람들한테도 물어봤는데 혼자 자취하는 여자는 항상 애인이 있었어. 솔로인 사람은 다 본가에 사는 거냐?
네가 물어보니까 남친 있다고 한 거지.
작성자가 사실상 남친 제조기인 거 아닌가요?
자취하는 여자는 수요와 공급의 욕구가 딱 맞음. 실제 상황이었던 역대급 뉴스 방송사고. 아나운서가 긴박한 사안을 속보로 전하고 있는데요.
대전 시내버스 파업이 오늘로 십일 일째를 맞고 있습니다. 휴일인 어제와 그제 노사가 극적인 협상 타결을 이룰 것으로 예상됐지만 결국 이견을 좁히지 못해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동진 기자.
왜?
협상이 결렬된 이유가 뭡니까?
몰라.
어제 노사가 극적인 협상 타결을 이룰 것으로 예상됐지만 결국 이견을 좁히지 못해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혹시 월급이 안 들어온 게 아닐까요? 모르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앞으로 하나씩 알아가면 되죠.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동진 기자.
왜?
협상이 결렬된 이유가 뭡니까?
몰라.
어, 뭐 서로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어휴, 네네네.
통화 연결이 잘못됐나?
예, 아이고 마지막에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혼자라도 심심하진 않겠다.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물체에 반응하는데요. 자기 꼬리도 예외는 아닙니다. 꼬리에는 주체할 수 없는 흑염룡이라도 잠들어 있나요? 혼자 있어도 심심하진 않겠습니다. 꼬리에 갇힌 영혼이 미쳐 날뛰는 중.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